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팔월 십삼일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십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서 토기장이의 옹기를 사고 백성의 어른들과 제사장의 어른 몇 사람과 하시드문 어귀 곁에 있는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가서 거기에서 내가 네게 이른 말을 선포하여 말하기를 너희 유다 왕들과 예루살렘 주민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곳에 재앙을 내릴 것이라. 그것을 듣는 모든 자의 귀가 떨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이곳을 불결하게 하며 이곳에서 자기와 자기 조상들과 유다 왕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무죄한 자의 피로 이곳에 채웠음이며 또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산당을 건축하고 자기 아들들을 바알에게 번제로 불살라 드렸나니 이는 내가 명령하거나 말하거나 뜻한 바가 아니니라. 그러므로 보라, 다시는 이곳을 도벳이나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죽임의 골짜기라 부르는 날이 이를 것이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계획을 무너뜨려 그들로 그 대적 앞과 생명을 찾는 자의 손의 칼에 엎드러지게 하고 그 시체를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되게 하며 이 성읍으로 놀람과 조롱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 모든 재앙으로 말미암아 지나는 자마다 놀라며 조롱할 것이며 그들이 그들의 원수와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에게 둘러싸여 곤경에 빠질 때에 내가 그들이 그들의 아들의 살, 딸의 살을 먹게 하고 또 각기 친구의 살을 먹게 하리라 하셨다 하고 너는 함께 가는 자의 목전에서 그 옹기를 깨뜨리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사람이 토기장이의 그릇을 한번 깨뜨리면 다시 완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와 같이 내가 이 백성과 이 성읍을 무너뜨리리니 도벳에 매장할 자리가 없을 만큼 매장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이곳과 그 가운데 주민에게 이같이 행하여 이 성읍으로 도벳 같게 할 것이라.
예루살렘 집들과 유다 왕들의 집들이 그 집 위에서 하늘의 만상에 분향하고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부음으로 더러워졌은즉 도벳 땅처럼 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
팔월 십삼일 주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순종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지난주에 묵상한 십팔 장에서는 하나님이 자신을 토기장이로 비유하셨습니다. 토기장이는 마음에 드는 그릇이 나오기까지 진흙으로 만들고 허물기를 반복합니다. 그릇을 만들었다가 부수기도 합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온 세상의 창조주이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원하시는 대로 빚으실 수 있습니다. 십팔 장은 토기를 빚는 토기장이에게 집중되어 있다면 십구 장은 토기장이가 만든 옹기에 관심을 기울입니다. 일 절과 이 절 상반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서 토기장이의 옹기를 사고 백성의 어른들과 제사장의 어른 몇 사람과 하시드 문 어귀 곁에 있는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가서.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옹기를 사서 들고 하시드 문 곁에 있는 힌놈의 아들 골짜기로 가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의 핵심은 심판입니다. 삼 절 하반절을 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곳에 재앙을 내릴 것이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심판의 의지가 강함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사 절과 오 절에는 재앙과 심판의 이유가 나옵니다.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이곳을 불결하게 하며 이곳에 자기와 자기 조상들과 유다 왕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무죄한 자의 피로 이곳에 채웠음이며 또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산당을 건축하고 자기 아들들을 바알에게 번제로 불살라 드렸나니. 하나님이 가라고 하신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는 역겨운 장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곳에서 자녀를 제물로 바치는 제사를 드렸습니다. 자녀를 희생해서라도 무언가를 얻어내려고 하는 욕심 때문에 저지른 끔찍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이런 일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오 절 하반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이는 내가 명령하거나 말하거나 뜻한 바가 아니니라. 하나님은 이런 제사를 절대로 원하지 않으신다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을 이스라엘 백성이 행하고 있습니다. 육 절부터 구 절에 하나님이 내리시는 심판의 내용이 나옵니다. 침뱉음이라는 뜻의 도벳이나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부르던 곳이 죽임의 골짜기로 이름이 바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욕심을 채우기 위해 우상에게 자녀를 제물로 바친 곳에서 하나님이 심판을 집행하여 죽음이 난무하는 골짜기가 되게 하신다는 뜻입니다. 수많은 사람이 목숨을 잃고 그들을 제대로 장사지내지 못해서 시신이 동물에게 찢기는 모습이 너무나 충격적이기에 주변 나라들이 놀라게 될 것이고 더해서 조롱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심판을 선언한 후에 가지고 갔던 옹기를 그들 앞에서 깨뜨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왜 옹기를 들고 있을까? 궁금했을 텐데 이유가 밝혀졌습니다. 옹기는 진흙으로 빚어서 낮은 온도에서 한 번 구워낸 그릇입니다. 사용하다가 깨지거나 금이 가거나 하면 쉽게 내버립니다. 금이 가거나 깨진 옹기는 고쳐서 다시 사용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상에게 마음을 빼앗긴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못쓰게 된 옹기처럼 여기고 깨뜨려서 버리겠다는 의지를 밝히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심판하실 수 있느냐고 따지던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그들의 실체를 깨닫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릇을 마음대로 만드실 수 있는 토기장이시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만드신 옹기에 불과합니다. 하나님 마음에 들지 않은 그릇은 깨뜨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깨뜨리시기 전에 돌이켜야 할 모습은 없는지 돌아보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허물과 죄를 드러내시고 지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닥치기 전에 잘못을 깨닫고 돌이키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